제가 미국의 정보기관의 number two, 한반도 정보기관 number two를 비밀리에 만났잖아요. 그리고 국무성에 가서 사람들 만나고 국방성 만나고 그리고 저 백악관 출입 기자들, 백악관 출입 기자, 제가 트럼프 대통령한테 친서를 보냈잖아요. 친서. 백악관 출입 기자가 스물네 명 국회의원 한 명 간다 나오는 게 어디 있습니까? 저하고 두 시간 반을 컨퍼런스 했어요. 대담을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미국이 조원진이가 대통령 되면은 미국이 제일 좋아할 거예요. 왜? 저는 왜? 중국에 대해서 알기 때문에 우리가 중국을 이길 수 있는 방법 없습니다. 단 하나, 미국하고 손을 잡아서 혈맹을 갖고 있고 주한미군만 철수 안 하면은 견딜 수가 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뭐 주한미군 철수 혹은 평화협정, 종전협정 그런 씨나락 까먹는 소리들 하면은 그냥 됐다 그러세요. 됐다. 역사가 우리